자, 유예 기간이 끝난 자, 유예 기간이 종료된 자, 유예 기간이 종료된 자. 안 됩니다. 유예 기간이 종료되면 결격이 아니에요. 유예 기간 중에 있어야 결격입니다. 법원의 판결 또는 법률에 따라 자격 상실되거나 정지된 사람, 허가 또는 등록이 취소된 수련시설 대표자로서 허가 또는 등록이 취소된 날로부터 2년이 지나지 아니한 사람, 거기 1년이라고 쓰세요. 1년 X. 자, 정리가 됐죠. 이 사람들은 수련시설의 대표자가 될 수 없습니다. 또는 이 법인의 경우는 임원도 포함합니다. 임원의 결격사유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시설 운영의 대표자. 시설의 경우는 시설 운영의 대표자라고 하거든요. 따라서 수련시설의 대표자나 운영의 대표자나 법인에는 임원까지 포함해서 이 모든 사람들의 결격에서 조심해야 될 것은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그 형이 거기 있는 대로 3번 그 집행이 끝나거나 집행을 받지 아니하기로 확정된 다음에 2년입니다. 3년이 아니라. 그 다음에 집행유예 기간이 유예 기간 중에 있으면 결격인데 종료된 사람은 결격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허가 등록이 취소된 수련시설의 대표자로서 허가 등록이 취소된 날로부터 몇 년? 네, 2년이 지나지 않으면 안 됩니다. 1년이라고 쓰고 X라고 쓰면 돼요. 요 세 가지 정도만 조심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청소년활동진흥법 제54조 국제청소년 교류활동의 지원입니다. 국제청소년 교류활동의 밑줄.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정부, 지방자치단체, 국제기구 또는 민간 등이 주관하는 가로 국제청소년 교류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시행계획을 수립하고 이를 추진해야 됩니다. 국가는 다른 국가와 청소년 교류협정을 체결하여 국제청소년 교류활동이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기반을 조성해야 합니다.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민간기구가 국제청소년 교류활동을 시행할 때는 이를 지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서 국제청소년 교류활동의 지원, 국제청소년 교류활동. 우리는 앞에서 청소년의 교류활동을 봤어요. 청소년의 교류활동에서 지역 간, 국가 간 이게 있거든요. 이거 국가 간에 이루어지는 겁니다. 국가 간에 이루어지는 겁니다. 국가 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국제청소년 교류활동이다. 자, 거기에 보면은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이것을 시행계획을 짜라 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협정을 맺어라 그랬잖아요. 다른 국가와 청소년 교류협정을 체결하라. 다른 국가와 청소년 교류협정을 체결합니다. 체결해서 국제청소년 교류활동을 좀 발전시켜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다 강행규정입니다. 조성해야 한다, 발전시켜야 된다 라고 했어요. 강행규정입니다. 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청소년활동진흥법 제18조의 3 감독기관의 종합안전점검입니다. 여성가족부 장관 박스, 여성가족부 장관이 관장 부처라겠습니다. 여성가족부 장관 또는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군구청장은 끊어요. 수련시설의 안전을 위하여 정기적으로 수련시설에 대한 종합안전점검을 실시해야 됩니다. 종합안전점검, 종합안전점검을 실시해야 한다. 실시할 수 있다 X. 실시할 수 있다가 아니라 종합안전점검은 반드시 해야 됩니다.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제1항에 따른 종합안전점검의 결과에 따라 수련시설의 운영대표자에게 시설의 보완, 개수, 보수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운영대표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이에 따라야 됩니다. 자, 여기 종합안전점검을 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이 안전점검을 해봤더니 문제가 있다. 그래서 시설의 보수, 시설, 보수, 개수, 개보수라고 하죠. 우리가 보완을 요구할 수 있다. 자, 누가 요구할 수 있느냐? 국가와 지방자치단체, 국가와 지자체가 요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럴 때 이 운영 대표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요구에 따라야 될 것이고요. 자, 청소년활동진흥법 제10조 청소년활동시설의 종류. 제가 앞에서 쭉 정리해드렸죠. 별표 3개. 이거 알아놓으셔야 됩니다. 별표 3개 해주시고 청소년 이용시설까지 했습니다. 청소년활동진흥법 제4조 청소년 운영위원회입니다. 지금 법조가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죠. 이게 문제 순서대로 쭉 정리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법조문이 순서대로 안 돼 있다는 것을 좀 양해해 주시고요. 문제 순서대로 정리한 겁니다. 문제 번호 순서대로 청소년활동진흥법 제4조 청소년 운영위원회, 청소년 수련시설 이하 수련시설인데요. 청소년 수련시설을 설치 운영하는 개인, 법인, 단체 및 제16조 제2항에 따른 위탁운영단체는 청소년 활동을 활성화하고 청소년의 참여를 보장하기 위하여 청소년으로 구성된 청소년 운영위원회를 운영해야 합니다. 자, 여기에서 좀 중요한 것은 앞에 주어를 봐주세요. 청소년 수련시설을 설치 운영하는.